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경 말씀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백여 년 전 자유를 몹시 갈망하는 영국인들이 플레처 크리스찬을 단장으로 바운티라는 단체를 결성하고 남태평양 피트컨 섬으로 이주하여 원주민을 설득하여 어떤 구속도 없는 공동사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구속을 벗어버린 그 공동사회는 구 년 만에 완전히 실패하여 해체되었습니다. 거기서도 보통사회에서 일어나는 강력사건, 성도덕의 문란, 알코올 중독 등의 문제가 생겨났고 이 공동사회를 이끌던 플레처 크리스찬은 자살하였습니다. 바운티 공동체 일원인 조 애덤스는 그 공동체가 해체된 후에 창고를 정리하다가 성경을 발견하고 영국으로 돌아가는 배를 기다리는 이 개월 동안 열심히 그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는 성경을 읽으면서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영접하고 그 섬에 남아서 피트컨 섬 사람들에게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피트컨 사람들은 문명한 영국인들의 영향을 받아 불과 구 년 만에 술주정꾼, 폭행자, 성문란자가 되었으나 성경 말씀으로 은혜를 받아 섬 전체가 소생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바운티 공동체는 모든 구속에서 벗어나 완전한 자유를 얻으면 인간은 자기 운명의 주인공이 되어 아름다운 세상, 지상낙원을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간섭도, 신문이나 방송의 시끄러움도, 종교와 신앙의 법도와 신비도, 어떤 외적인 구속도 없는 피트건 섬에서 자유천지, 지상낙원을 꿈꾸었으나 그곳은 부패하고 더러운 저주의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조 애덤스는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 안에서 새로워졌습니다. 그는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을 새롭게 하고 세상을 천국으로 만든다고 믿고 성경을 피트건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들을 찔러 쪼개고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저주의 피트건 섬을 새로운 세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당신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가르치며 행한다면 하나님은 말씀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성경을 주신 하나님, 나도 성경 말씀으로 찔러 쪼개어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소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성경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성경 말씀으로 찔러 쪼개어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한다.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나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